나경원 의원과의 질의응답 과정에서 이번 이재명 정부의 국정과제 대통령 연임이냐 중임이냐 개헌 문제에 대해서 아까 연임으로 이렇게 정정을 네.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재명 정부의 지금 개헌, 개헌이 추진이 돼서 되면 이재명 대통령이 다음 대통령 선거에 출마할 수 있다는 것이죠.
아니, 그런 뜻이 아닙니다.
아니, 연임을 하면 어찌됐든 연임을 하면 전, 전직 대통령도 그 다음 선거에 다시 출마할 수 있는 것이죠.
아,
지금 헌법은 연임을 어, 부칙 등에서 아니 헌법 개정에서도 어, 금지하고 있지만 이 부칙도 개정을 해서 연임제로 만들고 <clears throat> 그 이전 대통령이 이에 대해서 중 어떤 단서 조항을 안 든다면 연임할 수 있는 것이죠.
뭐 순수하게 이론적으로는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해할 수도 있겠지만 통상적인 이해에서는 그런 것을 전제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니 지금 통상이 아니고 헌법을 개정하니까 개정을 해서 여러 가지 부칙 조항 등을 안 붙이고 사 년 연임제로 어, 개헌을 한다면 대, 전직 대통령도 출마할 수 있다는 것이잖아요.
예.
그죠?
아, 그러니까 모든 헌법과 법률은 결국은 해당 시기에 국민이 결국은 결정한다 하는 그런 원론에 비추어 본다면 의원님 말씀하신 바대로이겠지만은 의원님 잘 아시다시피 우리가 현행 헌법에 들어있는 부칙에 보면 그 임기를 연장하거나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해당 시기에 대통령은 아, 적용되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것은 지금까지의 일반적인 인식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아니 그 부칙이 개, 헌법 개정해서 그 부칙도 개정하면 되는 것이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 제가 그렇게 쭉 설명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의원님께서 계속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음. 만약에 국민 백 퍼센트 또는 의원님처럼 생각하시는 국회의원들이 백 퍼센트다 이렇게 된다면 그거에 어떻게 맞겠습니까? 많은 그것은 굉장히 비현실적인 전제가 아닐까요?
지금 우리 이십이 대 국회에서 그동안 국회 운영되는 법사위원장을 제일 야당이 맡고 하는 여러 가지 상규 등이 다 무너졌잖아요. 그러면 지금 개헌 과정에서 그런 부칙이나 이런 부분들, 상규나 이런 것들이 무너지지 않는다는 보장이 있나요?
글쎄요. 지금 뭐 현재의 정치 상황과 상관없이 아, 저는 적어도 지금 그분 지적하신 문제는 아, 상당 정도 그런 이해가 전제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만약에 이것이 연임이 제가 우려하는 대로 된다면 이것이 푸틴식 독재의 길로 가는 게 아니냐라고 걱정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 그 문제, 어, 지적해 주신 취지는 충분히 이해하겠습니다.
네.